저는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또 대표적인 아리아나 그란데의 Santa Tell Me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유는 크리스마스 대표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크리스마스 노래는 소녀시대 태티서의 Dear Santa입니다. 이유는 제가 소녀시대를 좋아해서요.
제가 추천드릴 곡은요, 머라이어 캐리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입니다. 네, 제목이 상당히 긴데요. 다 누구나 들어본 너무 유명한 곡이고요. 제가 크리스마스만 되면 이 노래를 듣는 이유가, 그리고 추천드린 이유가, 들으면 이게 심장이 뛴다 해야 되나? 네, 딱 크리스마스가 왔다는 그 기분을 느끼면서 좋은 크리스마스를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세븐틴의 돌고 돌아를 추천합니다. 물론 크리스마스 때 즐겁게 놀고 오기도 했지만 일하고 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힐링하면서 쉴 수 있는 노래여서 추천드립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사빠디로 놀러오세요!
크리스마스 할인 특가도 진행 중입니다.
저희는 극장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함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